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5시리즈예요. 네, G바디고 황변 일어났습니다. 안쪽에 지금 아크릴 타버린 것 같고요. 모듈 교환해야 되고 아크릴 가공할 겁니다. 조수석은 일단 그렇게 하고 운전석은 아크릴만 일단 가공을 하시기로 했어요. 뜯은 김에 예방 차원에서 운전석도 아크릴 쪽은 손을 봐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듈은 색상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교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이렇게 작업하면서 체크해야 되고요. 네, 오시면은 저희가 작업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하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아크릴 부분은 이제 타버린 부분들은 저희가 전용 공구 사용해서 가공을 했고요. 가공하고 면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면 광도도 괜찮게 나옵니다. 자, 지금 모듈도 보시면 이제 요 LED 칩 주변으로 뿌옇게 변한 게 있어요. 이게 타버린 증상이고, 네, 새 모듈로 교환해서 이제 작업을 할 거고, 이렇게 새 모듈 교환한 다음에 밝기 색상 다 비교해보고 나서 이제 반대편도 하실지 모듈은 교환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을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교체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조수석은 아크릴 가공하고 모듈까지 교환을 했고요. 운전석은 아직 아크릴 가공 모듈 다 교환하기 전인데 색감 차이가 조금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아크릴 문제가 아니라 이 LED 칩 자체가 오래되면서 좀 변질이 생긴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오너분께서 보시고 좀 결정을 하셔야 될 부분 같아요. 확실히 이거는 보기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저희도 웬만하면 모듈도 같이 교환하시는 게 어떨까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네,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상태 따라서 저희가 판단을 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저희도 해봐야지 알기 때문에. 네, 상태가 다 다르거든요, 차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한번 뭐 보여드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게 될지 확인해 볼게요. 자, 운전석 쪽인데 보시면 여기도 조금 이렇게 까맣게 그을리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괜찮아 보여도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이제 어느 순간에 타버립니다. 곧 오늘 내일 하고 있었던 거죠. 모듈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칩 쪽에 그을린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운전석도 모듈 교환하고 아크릴 가공하고 똑같이 수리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까지 모듈 교환 다 했어요. 아크릴 가공하고. 자, 이런 식으로 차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다 일일이 작업하면서 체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체크해서 보여드리고 또 고객님들한테 컨펌 받고 그 다음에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돼요. 어떤 경우는 또 모듈 교환해도 반대편이랑 이질감이 크게 없는 경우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작업을 다 저희가 확인하면서 진행하고 있어요. 자, BMW G바디 워낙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있는 고장인데 한 95% 이상은 수리가 가능하니까 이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시간 한 2시간 정도 넉넉하게 잡아주시고 오시면 깨끗하게 가공하고 모듈까지 교환해서 문제 없도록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